Well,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I'm absolutely delighted to be here on behalf of Guinness World Records to present the certificate for the lightest 17-inch laptop commercially available.
오늘 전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랩탑의 기네스 기록을 수여하기 위해서 온 것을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와, 가볍다. 한번 저울에 올려보세요.
저울에 올릴게요.
가벼워요? 네.
보이게, 진짜 보이게.
우와.
1305g.
우와.
뜻이죠. 정말 얇은 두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께는 만약에 우리가 17인치로 만들게 되면 이 두께는 필연적으로 더 두꺼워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 두껍게 만들게 되면 당연히 그 두께로 인해 무게는 늘어나고 베젤은 두꺼워지고 베젤이 두꺼워지면 노트북의 크기도 늘어나겠죠. 그래서 LG전자와 LG디스플레이는 그램 17을 출시하기 위해, 만들어내기 위해 세상에 없던 17인치 디스플레이를 새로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출시하게 됩니다. 바로 17인치 디스플레이 또한 2.0T의 두께로 실현해낸 것이죠. 이를 통해서 그램 17은 무게가 줄어들고 두께가 얇아지고 베젤이 슬림하게 됩니다. 베젤이 슬림하게 되면 바로 이런 효과가 일어납니다. 노트북의 체적 전체가 작아지게 되는 거죠. 키보드부도 따라서 작아지기 때문에 그램 17의 체적은 울트라 PC 15인치와 거의 유사한 체적을 구현해내게 됩니다. 그야말로 열면 17인치 대화면의 모니터에 닫으면 15인치의 체적을 구현해낸다는 것이죠. 어떤 분은 이런 좀 우려 섞인 질문도 하십니다. 그러면 17인치면은 백팩에 안 들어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존의 노트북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던 이제 15인치의 체적이 있는데 이제 백팩에 안 들어간다는 것은 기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게는 그램의 가치를 확실하게 인정을 합니다. 1340g이라는 그램의 아이덴티티이자 그램의 고유의 가치를 이제 입증해내며 월드 기네스에 등록이 되게 되죠. 정말 대단한 무게인 것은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담아냈지만 단 한 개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램 17 또한 military spec, military test까지 통과를 하면서 가장 신뢰받는, 가장 내구도가 높은 그램으로서의 그런 가치 또한 입증해 냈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그램에는 최신의 최고의 부품이 탑재가 됩니다. 인텔의 8세대 위스키 레이크와 그리고 기가비트 무선랜, 그리고 썬더볼트3가 탑재돼서 가장 강력한 성능과 가장 빠른 무선랜 속도와 그리고 가장 강한 사용 연결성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72W시 대용량 배터리로 모바일 마크 2014 기준으로 약 20시간 가까운 사용시간을 선사를 하게 되고요. 한마디로 오래 쓰는 노트북이고, 그리고 기존의 그램의 업그레이드 구조는 그대로 유지를 해서 배터리로 오래 쓰고 업그레이드로 오랜 기간 쓸 수 있는 노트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정말 차원이 다른 대화면을 가볍고 오래가며 그리고 오래 기간 쓸 수 있는 노트북, 정말 처음에 상상했었던 우리의 그런 꿈은 이렇게 현실이 되게 됩니다. 그램은 그램 14, 그램 15, 그리고 그램 17까지 그야말로 월드 기네스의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됩니다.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기네스.
17인치랑 dual로 쓸 수 있게끔 연결돼서 표준 HDMI 단자를 달았습니다. 여기는 14인치, 15인치, 울트라 PC, 그 다음에 17인치, 예. 여기 조텍에 이제 외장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예, 썬더볼트를 이용해서, 예, 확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와, 공중에 띄워 만큼 가볍다. 엄청 가볍다. 엄청 가볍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우와, 여기 보면, 예, 팝콘 무게보다 심지어 가볍다고, 예, 나왔습니다. 자, 살짝 내려보면, 띠용, 띠용, 와, 팝콘하고 콜라 달았으니까, 예, 와, 가볍고, 예, 무게 보면은, 와, 무게가 1340g으로 나오는데, 예, 1340g. 1340g인데 이거보다 더 가벼워. 1306g으로 나오네요. 예, 다른 제품들하고 경쟁사 제품 봤을 때 17인치 중에서는 최강이라고 봅니다. 기네스 도전기를 통해서 지금 보시면 기네스 인증도 받았고 정말 17인치인데도 정말 가볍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two-in-one 제품, 그램에도 two-in-one 제품이 나오는데 와콤 솔루션을 탑재를 했고, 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예, 펜 눌러서
질문이신 거.
예, 2-in-1의 그램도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17인치 하면은 제일 큰 장점이자 그런 걸 보시면 썬더볼트3가 들어가서 예, 외장 그래픽카드랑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전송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상당히 요긴하고, 노트북인데 17인치로 커졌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